어떤 경험을 쌓을지 저한테 처음 물어봤잖아요. 그래서 제가 뭐라고 대답했어요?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불안한 게 경험을 쌓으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? 그치, 불안하지. 어, 오늘은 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, 이런 경험 쌓기는 좀 하지 마세요. 제가 이거는 뭐 직접적으로 좀 말씀드리는 거고, 여러분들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몇 가지 얘기들이 있어서 그런 얘기를 한번 공유해보고 여러분들이 어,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좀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는 지금 굉장히 불안하죠. 그쵸? 불안하죠? 불안해서 뭔가 막 행위들을 해요. 제가 지난 영상에서 했지만 제가 액션을 하라고 했잖아요. 지난 영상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요. 자, 이 액션을 하라고 했는데 이 액션 중에 어, 경험 쌓기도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. 우리가 뭐 말이 진짜 멋있고 좋아서 직무 역량을 어? 쌓아라 얘기하지. 사실 이거 경험이잖아요. 말을 엄청 멋지게 포장해서 그렇지 경험이죠, 경험. 근데 직무에 관련된 역량을 취준생 입장에서 제대로 쌓을 수 있을까요? 저는 아직까지도 그렇게 제대로 된 직무 역량을 쌓는 것을 잘 못 봤어요. 하지만 중요한 건 관련 경험, 뭐 흔히 얘기하는 유사 경험이라고 하죠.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이 그래도 그 직무를 했을 때 조금 더 성과가 날 수 있는 인과관계가 이제 조금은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직무 역량을 통해서 어필하려고 하죠. 자, 그런데 이게 지금 많은 취준생들이 음, 오해를 하는 게 뭐냐면 이거를 해요, 지금. 아, 글씨를 다음부터 좀 크게 쓸게요. <laughs> 지금 뭘 하냐면 한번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경험을 위한 경험 쌓기래요. 또 스펙 한 줄 남기는 경험 쌓기를 한다고요. 그러니까 물론 이러한 경험을 쌓는 것이 뭐 나쁜 건 아니에요. 어떠한 경험이든 간에 나한테 도움이 되니까. 자, 그런데 경험 쌓는 이 본질을 먼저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? 여러분, 왜 경험을 쌓으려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? 진짜 경험을 하고 싶어서? 아니죠. 딱 걸렸어. <laughs> 아니, 아니죠. 그럼 뭐예요? 그치. 어필하려고 하는 거예요, 우리가. 어필. 나 취업하려고 하니까 어? 당신네 회사에 나 좀 어필을 할게. 나 이러이러한 경험 쌓았어. 결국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경험 쌓기는 억지 경험 쌓기예요. 억지 경험 쌓기. 뭐 억지 경험 쌓기가 어 뭐 중요하냐 뭐 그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뭐 억지 경험 쌓기도 모두 경험을 쌓는 게 일단은 뭐 중요한 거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헤매지 말아야 될 부분은 뭐냐면 그 억지 경험 쌓기가 이걸 통해서 내가 무엇을 남겼는지 이거를 우리가 발견을 해야 되는데, 대부분 어필을 하는 게 뭐냐면 나는 무슨 경험만 있다는 것을 대부분 어필해요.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지금 안타까운 거예요.
지금 각 기업에서도 이러한 직무 역량에 대한 관점, 그 다음에 조금이라도 실무형 인재를 뽑기 위해서 관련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죠. 하지만 우리는 대학교 때까지 어디에서 이런 것들을 경험할 상황과 여건들이 안 됐잖아요. 대학교에서 여러분들의 직무 역량 수업을 데리고 나간 학교들이 있나요? 있죠. 뭐 특수학교나 이런 뭐 직업학교들은 나가겠지만 일반적인 학교에서 직무 역량 실습이나 그런 것도 대부분 제한되죠. 그러다 보니까 우리 스스로 공모전이나 대외활동, 기타 부수적인 것들을 이제 막 찾는 거잖아요. 자, 중요한 건 이 why에 대한 물음을 여러분 스스로 해결을 해야 돼요. 내가 왜 이 경험을 지금 쌓는 것일까? 이 주객 정도가 되면 안 된다는 말을 오늘 하고 싶은 거예요. 지금 예를 들어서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게, 자, 금융권 취업을 준비해요. 그럼 금융권 취업을 준비하는데 대외 활동을 못 하겠대요. 한 적이 없대요. 그런데 경험을 쌓아야 될 것 같대. 그래서 뭘 해야 되냐고 저한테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럼 제가, 아니, 금융권에서 직무 역량이나 이런 걸 그래 강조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어요. 그런데 여기서 본인이 봤을 때 뭐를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? 라고 물어보면 또 답을 못 해요. 지금 금융권을 취업하기 위해서 뭔가를 하고 싶어. 그 다음에 막 불안한 거야. 근데 대외활동은 지금 다 떨어지고, 근데 경험을 뭔가 쌓아야 되니까 혹시 뭐 이런 알바 괜찮나요? 이런 알바 괜찮나요? 이런 알바 괜찮나요? 물어봐. 근데 이 알바가 잘 보시면 괜찮을 수도 있고 괜찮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. 그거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. 예를 들어서 금융권 취업을 해요. 그럼 예를 들어서 뭐 농협은행, 농협은행은 계약직이 많으니까 예를 들어서 농협은행 계약직을 내가 들어가, 뭐 파견직을 들어가서 여기에서 실무 경험을 쌓는데, 그러면 제가 어떠한 답을 해줄 수 있냐면, 오케이, 당신의 목적이 금융권 취업을 위해서 아 진짜 직무 역량을 쌓는 것도 배우고 고객들도 진짜 실질적으로 한번 만나보고 그 안에서 일 년 동안 아 은행이라는 시스템이 어떠한지, 그 다음에 내가 하는 업무 말고 다른 사람들이 어, 어떠한 업무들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배우고자 하는데 거기에 약간의 경험도 인정을 받는다면 들어가서 경험해. 그럼 너무나 좋을 것 같아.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걸 원하는 게 아니라 한 몇 개월, 삼, 사 개월 하고 그냥 한 줄을 대부분 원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이 한 줄의 경험을 넣기 위해서 내가 삼, 사 개월을 투자한다? 이거 잘못하면 주객이 전도될 수 있다고요. 취준 기간에 이 삼, 사 개월은, 그리고 육 개월은 엄청난 긴 기간이에요. 한 시즌을 다 잡아먹는다고요. 그럼 우리가 취준이라는 기간은 오 년, 십 년 이렇게 하려고 여러분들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빨리 육 개월, 일 년, 이 년 안에 끝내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해서 내가 이 경험 하나를 쌓기 위해서 지금 시간을 육 개월에서 일 년 날려버려. 그럼 두 시즌을 날리는 거예요.
그럼 나는 취업을 하려고 지금 하는 건데 정확한 목적 없이 그냥 한 줄의 스펙을 쌓기 위해서, 물론 여기서 배우는 게 있겠지. 근데 이 스펙을 하나를 쌓기 위해서 이 행위들을 해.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당신이 진짜 금융권 취업이 급하면 차라리 현장 방문을 많이 하고 현직자를 다른 방식으로 많이 만나서 그 기간을 조금 더 줄이는 게 훨씬 더 당신한테 낫지 않겠느냐. 저는 이제 그렇게 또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이 얘기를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경험을 하는 건 좋아요. 그런데 그 경험을 하는 여러분들만의 선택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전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금융권 취업을 해. 아, 고객들을 난 몰라. 만나본 적이 없어. 그럼 고객을, 이런 것을 하면 고객을 만나볼 수 있겠네? 두 번째, 영업이라는, 어, 세일즈라는 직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 있겠네? 어, 세 번째, 금융권의 흐름을 알 수 있겠네? 네 번째, 아, 은행에서 만약에 이런 것들을 하니까 은행의 조직이나 이제 이런 것들에 있어서 전체적인 관점을 한번 또 볼 수 있겠네? 어, 뭐 다양한 것들을 알 수 있잖아. 그러면 아, 오케이. 그런데 여기에 이러한 내가 스펙 한 줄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걸 나중에 이렇게 면접 때 어필하면 좋지 않을까? 어, 이렇게 만약에 된다면 이건 하는 게 맞아요. 근데 그런 생각이 아니라 그냥 스펙 한 줄이라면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상황에 오늘 제가 어, 설명드린 내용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어떠한 경험을 하던 간에 여러분들만 철저한 목적이 있는 상태에서 이러한 것들을 해보는 것을 좀 추천드려요. 여러분들 대외 활동하고요, 인턴 해도요, 그 인턴한 것을 면접 때 단 하나도 얘기를 못하는 친구도 굉장히 많아요. 그게 굉장히 안타까운 거예요. 엄청 이, 삼 개월 동안 투자했는데, 인턴을 했는데 나는 인턴이라고 해서 내가 어필할 것들을 찾지 못하는 친구들이 많다고요. 그러면 안 돼요. 그렇게 인턴하고 공모전 해도 나를 표현하는 방법을 모르고 내가 한 것들에 대한 포장을 하지 못하는 연습들을 하지 못한다면 그거는 지금 소용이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경험도 중요하고 거기에 여러분들의 포장 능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러한 것들을 지금 절묘하게 잘 이쁘게 하는 그러한 연습들을 해보셔야 돼요.